최근 게임 계속하기. 콜레치아 최고위 외교관은 아스토츠카 첩자로 밝혀져 국경에서부터 행방묘연 사망으로 추정. 출근하기. 천구백팔십이 년 십이월 일일 아스토츠카 국경관리성 공식 공고. 검문관 정보성의 정, <laughs> 정보석이라 할 뻔. 정보성의 어, 비밀 요원들이 활동을 하기 어려워졌습니다. 국경관리성이 연락 담당관을 두기로 했습니다. 오늘 내로 연락관이 방문할 예정이니 기다리십시오. 아스토츠카의 영광을. 첩자. 다음! 어? 안녕하신가? 첩자는 아니겠지? 뭐라고? 아닐세. 난 경비병일세. 라라라고 하네. 노른자위 같은 보직으로 뭐 발령되었, 발령되었다 하지. 알고 보니 고작 여기였군. 아무것도 얻은 게 없단 말일세. 봉급이야 차고 넘치잖아. 그런데만 나한테는 체포수당이란 게 떨어지거든. 더 많은 사람을 체포할수록 주머니가 두둑해지지. 허나 불공평하자. 왜, 왜, 왜 이러는 거야? 폰트가. 이거 읽기가 너무 거북하다고 해야 되나? 괜찮은 조건이잖아. 성과금이 지급되는 대로 건네주겠네. 그럼 돈 좀 벌어보세나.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요. 그냥 그거 하는 거예요. 에... 구금을 해서 돈을 얻어라. 다음! 서류 제출해주세요. 무슨 목적으로 오셨습니까? 일하러 왔다. 뭐라 써주는 거예요? 측량이에요? 아마 일 년? 여자라고? Oh my god, 여자라고요? No, no, no. 여성이십니까? 왜 그러는데? 몸수색을 하도록 하죠. 탐지기 쪽으로 돌아서십시오. 일 년 정도. 천구백팔십. 헐. <laughs> 무섭네.
어, 잠깐만, 나 숨쉬기 어렵네. <laughs> 얼굴로 판별하면 안 됨. 어, 지금 숨쉬기 너무 어려움. 다음! 여자 맞죠? 어, 여자 맞네. 서류 제출해주세요. 어, 아스토츠카 천구백팔십삼. 게스트하게 이건 뭐지? 이름 봐볼게요. 백칠십오가 맞네요. 육십 킬로그램 맞죠? 이것도 맞고. 잠깐만, 얼굴이 좀 틀린데? 아, 일치하네. 요거는? 아, 똑같아. 어디 봅시다. 여기서 이거를 봐서 어, 지역 지도에서 아스토츠카를 눌러보죠. 파라디즈나 있네요. 허락하도록 하죠. 팔십사. 오케이. 오케이. 다음! 서류 제출해주세요. 시간이 별로 없네. 자네가 이걸 맡아주게나. 이게 뭔데? 하루 동안 잘 부탁하네. 협잡꾼 하나가 날 쫓고 있거든. 정보석 소속이라고 하겠지만 다 거짓말일세. 문서에 대해 묻거든 이걸 전해주게나. 헷갈리면 안 되네. 알겠어. 짝짓기 습관이라니. 다음! <laughs> 서류. 남자에다가요. 천구백팔십사 년 구월 십육일까지. 어, 어디 봅시다. 백칠십구 맞고요. 팔십육. 달라요? 불일치하죠? 무작위 수색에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몸수색 들어갑니다. 탐지기를 사용하겠습니다. 누나 여기 봐요! 이쪽 한 번만 더! 오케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몸수색할 필요는 없었네요. 예. 천구백사십사 년 삼월 이십일. 이름 봐보죠. 올리버? 올리버네? 어, 맞네요. 그냥 통과시키도록 하죠. 가세요. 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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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세요. 빨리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와우, 서류 제출해주세요. 파라디즈 천구백팔십이 만료됐네요? 만료된 소리군요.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는데. 어, 이럴 때는 말이죠. 어, 거부를 해줘야 됩니다. 가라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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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on! 서류 제출해주세요. 뭐야, 왜 제출 안 해? 서류 어딨어요? 난 정보국 소속일세. 우리에게 줄 게 있지 않나? 어, 뭐야? 아유, 뭐니? Come on요. 꺼져요. Yes. 다음! 서류 제출해주세요. 무슨 목적으로 오셨습니까? 다른 지역으로 가려고. 체류기간은요? 아마 이틀 정도겠군. 어, 어디 봅시다. 여기에 기본 규정이 어, 어디 봅시다. 어, 외국인은 입국 허가서가 필요한데 지금 없어요. 입국 허가서가 없습니다만. 그게 뭐지? 그게 뭐긴. 아, 깜짝이야. 그게 뭐긴요. 입국 거부한다는 거죠. 가세요. 서류 무슨 목적? 친척을 만나기 위해 십사 일? 십사 일쯤 천구백팔십사. 어, 여자. 이름. 데이터 일치. 오케이. 십사 일 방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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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머리. 여자 맞아요? 오브리스탄 승케이도? 어디 봅시다. 이게 입국 허가서니까. 어, 맞네요. 관리성 마크? 어, 맞는 것 같아요. 오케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아, 아니었어! <laughs> 승케이도가 아니었어! 우와, 고릴라 같이 생겼다. 뭐, 저를 보는 느낌이네요. Hi. 데이터 일치 천구백, 어, 사십칠. 백육십구라 나와있는데 키가 신장이 다릅니다만 키야 언제든지 변하잖아. 지문감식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면 되나? 똑같은데? 네, 데이터 일치 가명. 어, 일단 요렇게 하고 파란색. 어, 맞는 것 같아요. 호가 없이 가세요. 가세요. 일단 이거 여기다 놔둬야지. 오십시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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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건 뭐지 근데? 서류 제출해주세요. 무슨 목적으로 오셨습니까? 다른 지역으로 가기 위해. 체류기간은? 아마 이틀 정도. 어디 봅시다. 이틀 봅시다. 이름, 데이터 일치하고요. 사진 불일치합니다. 외모가 많이 바뀌었군요. 성형 많이 하셨습니까? 왜 그런지도 모르겠군. 딱 봐도 나잖아. 여기요. 지문감식.
다른데? 지문을 조회할 수가 없어요. 그냥 통과시켜달라고. 그거! 대기하세요! 뭐 하려는 거지? 나와! 오. 아내, 아들, 장모, 삼촌 다 괜찮아. 좋습니다. 콜레치아, 의회 숙청, 초가성간을 불태우다! 연쇄 실종 사건 불확실한 증거로 오리무중. 천구백팔십이 년 십이월 이일. 어, 누군가 오고 있죠, 지금? 검문관, 동그레스틴 출입국 허가 부서에서 오늘 방문할 예정입니다. 실수 없이 최선을 다하도록 하십시오. 동그레스틴? 동그레스틴? 아, 애가 들어와야 돼, 빨리. 예, 얼굴이 불일치합니다. 그러니까 자네가 여기 검문관이군. 자네에게 기대하는 바가 크네. 표창장 아홉 개를 받았네. 한탕을 노리는 건 멍청한 짓이지. 자네도 깨닫길 바라네. 벽에다 걸어놓겠나. 열흘 후에 다시 보세나. 날 실망시키지 말게나. 아스토츠카의 영광을. 다음 서류. 어디 봅시다. 볼 사람이 있어서 방문. 석 달. 천구백사십사 년, 천구백팔십사 년, 천구백팔십이, 십이월. 어디 봅시다. 어디 봅시다. 코라시티? 맞는데? 체류기간이? 석 달. 응, 맞아, 맞아, 맞아. 아, 벌써부터 그렇게 깜깜하게 오시면 안 됩니다. 에헤이, 벌써부터 그렇게. 브로콜리인 줄 알았네. 서류 제출해주세요. 어, 아, 레스레나디는 어디지? 삼십 일. 안테그리아. 아, 오브스타 말고 안테그리아. 안테그리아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없어요, 이게. 예, 보이지가 않죠? 불일치합니다. 여권에 잘못 표기된 사항이 있군요. 글쎄, 뭐라는지 모르겠다고? 뭐라는지 모르겠다고? 그감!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무슨 일이야? 나와! 다음.
서류 제출해주세요. 무슨, 잠깐만, 장난해요? 여권 어디 있습니까? 여권이 뭐지? <laughs> 여권이 뭐긴 입국 거부지? 예, 들어갔어요. 안 돼! 이대로 갈 순 없어! 그럼 구금하든가. 대결이 지체되고 있습니다. 거절하겠어! 이 몸을 건드리지 말란 말이야! 호랑이보다 무-, 위-, 위험한 사람이니까 입국할 서류는 다 같이 왔잖아. 내가 물러 보이나 본데 난 호랑이라고 당장 들여보내줘! 헤드샷. <laughs> 미안한데? 저러니까? 뭐 어떻게 미안해. 뭐 어쩌겠어. 뭐 법이 그런데. 서류 제출해주세요. 여자고 여기에 산다. 이민. 아, 십일월 이십일일. 기한도 문제 없고요. 데이터 일치하고요. 아, 불일치합니다. 불일치하는 사항이 있습니다만 다시 확인해보라고. 다시 확인했더니 구금이야! 넌 구금이라고! 뭐 하려는 거지? 구금이에요! 나와! 아, 아, 오늘따라 가는 사람이 많네, 참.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어, 남스칼 회의에 참석하고자. 어, 어디 봅시다. 외교관 권한서 오브리스탄. 오브리스탄은 어디지? 이거를 보도록 하죠. 아, 맞네요. 데이터 일치하죠. 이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 맞고, 네, 맞고, 맞습니다. 어디 봅시다. 만료되지 않는다. 뭐야? 아저씨, 여기 이상한 게 있어요. 내가 없는 게 있어. 목젖인가 이거? 목젖이라기엔 위치가 애매한데? 어, 남자구나. <laughs> 미, 미안해요. <laughs> 어, 어디 봅시다. 천구백삼십칠 년 오브리스탄. 오브리스탄은 지역지도예요. 오브리스탄 봐봐요. 스칼이 있네. 허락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세요. 오! 단원이 찾아올 걸세. 내일부터라네. 그냥 보내주게나. 누군지 알고. 아, 잠깐만요. 이렇게 돼보, 돼보면 스텝, 스텝, 스테파니, 스테파니? 서류 제출해주세요. 친구를 만나기 위해 한 달.
어, 모양도, 네, 네, 모양도 맞춰야 돼요. 뭐야, 저기서는 눈이 다른데? 여기서는 아이작 눈인데 여기서는? 뭐야 이거, 이 눈. 어디 봅시다. 지역지도. 임포르. 승케이도. 승케이도? 어, 맞는 것 같아. 맞는 것 같아. <laughs> 갑자기 혈수선. 아, 죄 없는 사람이에요. 괜찮아요. 서류 제출해주세요. 안테그리아. 지나가는 중. 통과 이틀. 천구백팔십이 년 십이. 어, 이틀 정도 맞네요. 이름, 이름. 맞네. 어디 봅시다. 어디죠? 안테그리아죠? 안테그리아로 눌러서 어디 봅죠. 안테그리아. 글로리안. 글로리안에 살고 있는 남성분. 에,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어깨뽕 봐. <laughs> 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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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김새가 전혀 달라요. 왜 그런지 모르겠군. 딱 봐도 나잖아. 예, 지문감시. 이봐요! 지문이 기록과 일치하지 않아요! 그냥 통과시켜달라고요? 구금을 해드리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무슨 일이지? 나와! <laughs> 뭐야 저 패션. 회의에 참석하고자. 어, 임프르 개들치. 아, 아, 그거 내일이라 했어요. 내일, 내일. 내일 온다고 했었어요. 내일. 내일 온다고 해서 괜찮습니다. 하이한. 네, 맞네요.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좀 두렵네. 어, 이때 시즌에, 이때 시즌에 외교관 한 명이 좀 문제를 일으키긴 한데 서류 제출해주세요. 안테그리아 회의에 참석하고자. 어? 불안해, 불안해, 불안해. 그럴 리가 없어. 얼마 전에 갱신했다고. 잠깐만. 문서.
수면. 국경관리성에서 절도 사건 발생. 일부 물품들이 도난당했으나 문제없어. 안테그리아 첩자 활동의 행적이 드러나다. 내부 고발자 도주 중. 천구백팔십이 년 십이월 삼일. 검문관 국경관리성 사무실의 도난 사건으로 문서 일봉 도구가 훼손되었습니다. 중요한 것들은 도난당하지 않았습니다만 정보성에선 위조범들이 이미 아스토츠카의 공식 문서들을 위조하기 시작했다고 말해왔습니다. 계속. 필요한 문서에 유효한 인장이 찍혀 있는지 재확인하십시오. 인장이 빠지거나 잘못된 것이 확인되면 규정집에 뭐야 문서장에 적절한 항목을 집어 지정하도록? 인장을 말하는 거라면 이런 거겠죠? 외교 인장? 오케이. 서류 제출. 볼 사람이 있다. 석 달 정도. 콜레치아, 콜레치아. 에, 있네요. 아, 없네요? 그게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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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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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문서. 어, 어, 이거다. 오케이. 서류에 인장이 찍혀있지 않습니다만 무슨 말 하는지 모르겠고, 그럼 그금이야! 말하는 거지? 나와! 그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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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금! 유후! 서류 제출해주세요.
안녕하신가? 오늘이야말로 날이 쎄 멋진 소리들을 좀 보게나. 쉽지는 않았네.
어, 뭐, 쉽진 않았다. 싸진 않, 뭐 어디서 산 거예요? 할아버지? 모양이 다를 수도 있어. 어, 일치하네. 오호. 오호. 아, 해줘 말어. 아, 허가합시다.
다행이군. 자네가 최고일세. 아스토츠카는 최고의 국가지. 이거밖에나.
오호. 다음. 근데 이거 보내자마자 막 폭탄 던지고 막 그런 건 아니겠죠? 서류 제출해주세요. 재단에 직업을 구하기 위해. 잠깐만, 남자예요? 어, 일치하네요. 몇 주 정도? 몇 주 정도랑 한 달이랑은 너무... 아, 그래요. 상관없나 봐요.
콜레치아. 관리성. 어, 천구백팔십이 년 십이월. 오케이, 이거. 노동허가서. 와, 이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확인했습니다. 어디 봅시다. 지역 지도에서 콜레치아를 눌러서 유로코시가 있는지 확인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체크하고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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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와, 왜 와? 좋은 아침일세. 예. 여섯 명을 체포했다네. 예. 성과금은 짭짤하게 벌었네. 예, 예. 부족한 것 같은데. 맞는 말일세. <laughs> 뭐야. 독감에 걸려서 아내가 아프거든. 약을 사고 남은 돈일세. 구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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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개사기야. 어서오세요. 서류 제출해주세요. 무슨 목적으로 오셨습니까? 친구 좀 만나기 위해 방문. 킴? 킴? 오, 이름이 킴이야. 성이 킴이네. 어, 방문으로 관리성. 어디 봅시다. 오브리스타. 어저스? 어, 있네요. 어디 봅시다. 맞죠, 이거? 어, 허가서? 의심해보라고요? 인장이 좀 달라 보이는데요? 아, 그런가? 그런가요? 비슷해 보이는데? 아, 그렇네. 불일치하네. 와우, 위조 소리였군요. 무슨 말인지 모른다면 구급을 드리겠습니다. 무슨 일이야? 나와! 와, 진짜 개쩐다. 어찌 저런. 와우. 이 사람이 스테판인 것 같은데? 잠깐만요. 어, 어디 봅시다. 아닌 것 같은데? 아우! 예, come on, yo! 알고 있어요! 당신이란 거! 결사단이 나타날 걸세. 그래요. 빅비빅 비비빅! 서류 제출해주세요. 무슨 목적으로 오셨어요? 친구를 만나기 위해. 체류기간은? 이 주 정도. 알겠습니다. 데이터 일치.
여자라는 것에 일치. 하... 봅시다. 어, 관리성. 어, 인장이 똑같아요. 리포브레 트리골리아. 아, 맞네요. 가세요. 가세요. 문제 일으키지만 마세요. 결사단이 이제 그 좀 타락한 마을에 이제 정화를 해주려고 하는 그런 느낌? 테러 같은 거를 하는데 뭐야? 관리성이 왜 저래? 위조 서류 아니에요 이거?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고요? 구금이야 이님아! 되겠어요! 난 그래? 나와! 다음. <laughs> 어, 안녕하세요. 오, 여자라고? 그래, 믿어주시. 백육십구. 어, 잠깐만요. 백육십구인데 키가 지금 백팔십이에요? 아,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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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뽕이었어. 머리 뽕. <laughs> 깜짝 놀랐네. 아, 그래, 머리 뽕이야. 아. 아하. 머리 뽕에 속지 말 것을. 예. 천구백십사 이월 이십오 일. 네. 도시, 예, 파라다이스 맞나요? 아유, 보내 들어가죠. 괜찮습니다. 괜찮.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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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예, yo man, come on, 어서 오세요. 만날 사람이 있다. 체류 기간은 이 주. 어디 보자. 아웃그로스. 십이월 삼십일. 지역지도. 안티그리아. 맞네요. 보냅니다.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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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크, 송곳인 줄 찌를, 찌를 줄 알았네. 연합 연방국. 관리세. 어우, 이거 나와. 연합 연방국. 그레이트 레프티. 오케이. 그 다음에 인증. 와우. 맞는 것 같은데? 네, 맞아요. 어디 봅시다. 이름.
<laughs> 뭐, 뭐 저렇게 빨라? <laughs> 깜짝 놀랐네. 목적이 다르다. 직업을 구하려고. 아, 진짜네. 서류상으론 통과만 허용됩니다. 미안하군, 지나가는 길이야. 그래요. 문제 일으키지 마. 오, 어렵네 진짜로. 수상한 남자가 돈을 가져왔습니다. 체크 표시가 없을 경우 돈을 태워버립니다. 자, 애지계 선물. 이거 같은 경우에는 받으면 안 됩니다. 빼야 돼요. 수면.